기업의 주가가 실적과 연관해서 지금 현 주가가 비싸다 싸다를 판단할 수 있는 지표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런 지표들에 근거했을 때 현재 삼성전자 칠만 원은 싼 가격일까요?
당신의 계좌를 변화시켜줄 투자의 신, 안녕하십니까, 이형수 대표입니다. 자, 오늘 또 삼성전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삼성전자를 저희 채널에서도 많이 다뤘고 또 가장 안전한 기업이라고도 하는데 또 적지 않은 배당을 주는데 삼성전자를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 삼성전자가 투자하기 매력적인 기업일지가 궁금합니다.
어, 좋은 질문이시고요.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우리가 삼성전자 딱 그러면 그냥 박스권에 갇혀있는 주식이라고 딱 이렇게 고정관념이 있잖아요. 아마 이천 년대 초반에 미국 주식을 하셨다 그러면 한 십 년 동안 미국 주식이라는 거는 딱 박스권에 갇혀가지고 안 오르는 주식이라는 생각이 있을 거예요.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죠. 미국 주식은 계속 우상향하는 주식이라고 생각하잖아요. 어, 똑같아요. 강남 아파트를 만약에 한 이천칠 년에 샀다 그러면요, 한 오 년, 육 년 동안 계속 박스권이었을 거예요. 근데 지금 강남 아파트가 박스권이라 그러면 아무도 이해 못 하시는 거죠. 자, 최근에 한 이 년 동안 삼성전자가 주식이 박스권에 있었거든요. 그런데 삼성전자를 이천십오 년이나 한 십칠 년까지 투자하셨다 그러면요, 삼성전자는 계속 우상향하는 주식 아니야? <laughs> 차트 한번 보세요. 정말 그런 주식이었거든요. 그동안 우리가 너무 삼성전자가 우리를 힘들게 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안 오르는 주식이라는 이 고정관념이 있는데요. 이게 또 오를 때는 무섭게 오릅니다. 어, 그런데 그때는 또 내 수중에 삼성전자는 없겠죠. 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 어떤 주식이 많이 오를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분산해서 펼쳐놓는 거고요. 저도 삼성전자 뭐 배당받으면서 버티려고 삼성전자를 사는 게 아니라요. 결국 삼성전자가 오를 때는 무섭게 오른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가져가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초보 투자자분들도요, 인내하는 법을 배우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 만약에 이 회사가 뭐 유망하지 않고 우리 산업의 트렌드에 봤을 때 어 좀 유망하지 않고 이제 사양산업이다 그러면 이거를 미련하게 버티는 거는 안 되겠지만요. 어떻게 산업이 변하고 미래가 변하는데 거기서 어떤 역할을 하는 회사인가 라는 거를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단순히 배당주로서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꾸준히 오를 기업이기 때문에 투자로서의 가치는 충분히 있다.
주식이라는 거는 살 때는 굉장히 지난한 과정이에요. 지루하고 어떻게 보면 인내가 필요하고 이런 과정인데요. 수익을 실현하는 거는 정말 한 번이거든요. 그래서 주식은 항상 끙끙거리면서 모았다가 정말 때가 왔을 때 한 방에 탁 파는 게 예술적인 감각이 필요한 건데요. 그런 거를 하지 않으면 계좌 사이즈가 level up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 것들을 한 번 해보신 분들은 두 번, 세 번도 할 수 있거든요. 자기한테 기회가 왔을 때 그거를 이제 잡을 수 있는 그런 트레이닝을 항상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삼성전자를 가져갈 때 매매를 좀 하면서 가져가야 되나요? 아니면 그냥 무작정 모아야 되나요?
매매 스타일은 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삼성전자만 모아서 정말 갑부 슈퍼개미가 되신 분도 있거든요. 또 어떤 분은 이렇게 하세요. 일단 자기가 어떤 백이라는 물량을 채워놨으면 좀 많이 올랐다 싶을 때는 한 삼십 정도를 팔아요. 그리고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요게 또 빠지면 또 밑에서 조금씩 사고, 기본 물량을 가져가면서 이제 거기서 트레이딩을 조금씩 가미하는 그런 스타일도 하시는데요. 이제 그거는 자기 성향 따라서 투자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
기업의 주가가 실적과 연관해서 지금 현 주가가 비싸다 싸다를 판단할 수 있는 지표들이 많이 있잖아요. 네. 그런 지표들에 근거했을 때 현재 삼성전자 칠만 원은 싼 가격일까요?
어, 보통 이제 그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이 대형주들, 가치주이기도 하고 성장주이기도 한 주식들 같은 경우는 상승할 때는 피이알을 따집니다. 그래서 피이알이 몇 배냐, 지금 열 배인데 앞으로 열두 배, 열세 배 갈 수 있겠다 라는 게 이제 상승장에서의 논리고요. 최근같이 이렇게 어떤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매크로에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때 하락장이잖아요. 조정장이라 그러죠. 조정장에서는 피비알을 따집니다. 이제 장부상 가치를 따지는데요. 보통 삼성전자는 피비알 일 점 이 배 정도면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하는데 칠만 원대면 거의 일 점 이 배에 육박하는 정도의 가치거든요. 한 일 년, 이 년을 놓고 본다 그러면 지금 가격대는 다시 오지 않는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, 좋아요, 구독, 알림, 댓글 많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.